호흡해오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총괄선대위원장님들을 뜨거운 환영의 박수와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장하십니다. 여러분, 12월 3일 그날 밤 기억나지요? 총칼을 앞세운 계엄들을 막아서기 위해서 맨몸으로 장갑차를 막아내고 우리 젊은 여성들은 총칼 앞에서 몸을 던져 계엄군을 막아내는 사이에 우리 190명의 국회의원들이 주권자 국민을 의지해서 2시간 반 만에 계엄을 해제했던 바로 이곳 아닙니까? 계엄 내란 수괴 윤석열이 제2, 제3의 계엄을 획책할까봐 12월 7일과 12월 14일 계엄을 해제하고 내란 수괴를 탄핵하는 그 사이에 여러분이 국회 담장을 지켜주시고 대문을 지켜주셨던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108명의 국힘당 국회의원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부를 때 저도 국회의원들도 그리고 광장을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도 함께 그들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투표 불성립 이후에 12월 14일 날 100만 명을 넘어 200만 명에 달하는 우리 국민들이 다시 여의도와 국회로 진군해서 탄핵 소추안을 가결하게 만들었던 그곳이 바로 이곳 여의도 아닙니까, 여러분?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을 주권자인 우리 국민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냅시다, 여러분. 여러분을 믿습니다. 함께 잘 살고 위기를 극복하고 도약하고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날까지 주권자와 함께 국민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